빠른 집짓기의 현실. 2031년까지 31만 가구, 서울시의 빠른 집짓기는 현실이 될까? 서울시가 2031년까지 한강벨트 20만 가구를 포함해 31만 가구를 착공하겠다고 선언했지만 현실은 험난하다. 행정 절차는 신속통합기획으로 18년 6개월에서 12년으로 단축됐고 환경영향평가 회의도 폐지됐다. 하지만 서울시가 손댈 수 없는 변수들이 도사리고 있다. 공사비 급등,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대출 규제이 모두 민간 참여 의지를 꺾는 리스크다. 재초환 부담이 늘면 조합원 분담금이 뛰어들고 이주비 대출 규제는 금융 장벽이 된다. 게다가 사업성이 높은 한강벨트에만 민간이 몰릴 가능성이 커 다른 지역은 외면받을 수 있다. 조합 내 갈등만 생겨도 착공 시기 시공사 선정이 표류하면서 6년 안에 31만 채는 요원해진다. 단기 집값 안정 효과도 기대하기 어렵다. 실제 입주는 착공보다 훨씬 뒤로 미뤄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중앙정부의 세제 강화나 규제지역 확대 정책이 나오면 사업 동력은 오히려 꺾일 수 있다. 결국 서울시의 혁신적 행정 단축은 박수받지만 숫자의 현실화는 중앙정부 제도 개선과 민간의 적극적 참여가 맞물려야 가능하다. 지금 공유하시면 서울시 31만 가구 공급 계획의 현실을 알려드립니다.